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 여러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소식이죠. 좋은 소식을 하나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꽤나 인기가 좋은 관광지로도 유명한 곳이고 경치도 굉장히 좋은 곳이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바로 하예동인데요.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토지 굉장히 큰 폭으로 인하를 했습니다. 저희가 최초에 소개해드렸을 때 10억 2천이었는데 이번에 최종 매매가는 4억 5천까지 조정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거의 60% 가까운 할인을 하게 되시는 거죠. 매도인에게는 슬픈 이야기지만 여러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다도 굉장히 시원하게 잘 보이는 그런 토지고 하예동 마을 안에 위치하고 있어서 위치도 굉장히 좋은 그런 토지였거든요. 눈여겨서 꼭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만큼 지금 많이 할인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서귀포의 바닷가 보이는 토지 생각을 하셨던 분들은 꼭 눈여겨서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예전 영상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 소장입니다.
이 소장입니다. 송 소장님, 예, 오늘은 어딘가요?
네. 네. 오늘 나와 있는 곳이 여기가 대평리라는 곳이에요. 여러분들 굉장히 잘 아시는 곳이기도 하고 연예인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핫플레이스인 곳인데, 지금 나와 있는 곳이 서귀포시 하예동이 되겠습니다. 그 하예동에 위치한 토지, 그것도 좀 전망이 좋은 토지 매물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 전원주택 한 두세 채 짓기가 딱 좋을 만한 그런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요쪽 동네, 뭐 박수기정 요쪽 동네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한번 눈여겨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황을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토지 면적은 1345제곱미터 407평입니다. 대지가 조금 있긴 하지만 대부분 전이어서 주소를 이전하셔야 되고요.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 20%, 용적률 80%인데 그 바로 앞이 이제 취락지구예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기간이 지나면 이쪽도 이제 취락지구로 될 가능성이 높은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시원한 바다 조망권을 보여주고 있고요. 건축 허가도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2차선 도로에 붙어있는 토지가 되겠고요. 전기하고 상하수도가 다 도로 앞에 매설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버스 정류장 걸어서 1분이니까 대중교통 이용하시기는 좋고요. 해안도로도 걸어서 5분이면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해안도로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읍사무소하고 예래 초등학교가 차로 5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고요. 하나로마트는 한 차로 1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고, 중문관광단지가 차로 8분이면 가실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주공항에서는 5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자, 그럼 본토지의 현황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2차선 도로 보이시죠? 예. 2차선 도로에 붙어있는 땅이 되겠고, 이쪽으로 나가면은 이제 그 박수기정 대평리 쪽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차로 한 2, 3분 정도만 가면은 그 대평 포구 마을을 만나실 수가 있어요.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보시면은 마을회관이 있고 마을회관 바로 옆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도로의 현황 좀 살펴볼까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만들어 놨죠? 하나, 둘, 셋, 넷, 반. 적어도 4m 이상은 되는 그런 진입로 폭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건축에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들어와 보죠. 약간 도끼 모양? 예, 도끼 모양으로 생긴 땅이긴 해요. 보통 저희 업자들끼리 얘기하는 건 자루형 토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루형처럼 생긴 토지 모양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렇게 지금 저 위에 보이세요? 저 거푸집 해놓은 거? 지금 건축을 하려고 거푸집을 만들어 놓고 기초를 해놓은 거예요. 그 바로 밑에다가 또 집이 들어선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세 채. 그리고 뭐 앞에다가 하나 더 놔서 네 채 정도까지도 놓으실 수 있는, 예. 그러니까 네 채까지는 난 건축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지금 여기 서 있는데도 바다 조망이 잘 나와요. 오늘 날이 좀 뿌예서 여러분들이 바다 조망을 잘 못 보실 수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서서도 바다 조망이 잘 나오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되어 있고요. 일단 위치는 이 동네에서는 메인 <laughs> 위치이기 때문에 동네는 상당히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바다 조망도 잘 나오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 유명 관광지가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주거용 건축물을 건축하셔도 좋지만 상업용 건축물을 건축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토지 앞에는 뭐 오수관까지 전부 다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택만 건축이 가능한 건 아니에요. 상가도 건축이 가능한 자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뭐 상가주택 같은 거나 이 주변에 펜션이나 음식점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건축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일단은 바닥은 지금 다 다져놓은 상태고 농작물을 심어 놓지는 않고 계십니다. 그래서 바로 건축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현황이 되겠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요즘에 농지를 매입을 할 때 아무래도 농취증이 무조건 나와야, 아니, 주소를 무조건 이전해야 농취증을 받을 수가 있는 상황이죠. 딱 한 가지 예외가 있습니다. 건축 허가를 먼저 받으면 주소를 이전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법인도 매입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지금 건축 허가가 받아져 있는 땅은 아니지만 그렇게 허가를 먼저 진행한 다음에 등기, 이전 등기를 하는 그런 방법으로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완전 계단식이에요. 예, 완전 계단식이고, 여러분이 드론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저 위쪽으로는 단독주택들이 쫙 지어져 있습니다. 네. 계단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내려오면서 짓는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독주택 단지, 마을 그런 느낌이 살짝 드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좋은 게 <laughs> 여기 보면은 원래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돼 있었겠죠? 예, 근데 지금 평탄화 작업을 해 놓은 거잖아요. 돈 굳었죠? 사실은 이거 다 이렇게 돈 주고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거를 지금 아마 위에 땅에서 하신 게 아닌가 싶어요. 밑에 땅에서 하셨을까? 밑에 땅에서 해야 되는 거죠. 사실은 밑에 땅에서 해야 되는 건데 이게 지금 돼 있는 상태라는 것도 어느 정도 토목 작업도 돼 있어서 돈도 좀 굳었다. <laughs> 그렇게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잘 다져져 있는 주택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세 채, 네 채까지도 건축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토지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분위기도 괜찮죠? 예, 뒤편에도 딱 등지고 돼 있고 앞쪽으로는 시원한 전망을 보여주고 있고 주택지로도 참 나쁘지 않은 그런 상태고, 카페 같은 걸 하셔도 카페 같은 걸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옆 건물도 보니까 저게 주거용 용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숙박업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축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도 충분히 그런 용도로 하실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은 본토지의 자세한 현황 전부 다 확인하셨고요. 본토지의 자세한 스펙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꼭 한 번 더.
자, 일단은 분위기가 좋은 땅이에요. 분위기가 좋은 땅이고 기반 시설이 바로 앞에 전부 다 있어서 어떤 건축이든 다양한 건축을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 조망도 굉장히 좋은 그런 곳이기도 하고, 대평리 자체가 인기 스타들에게 굉장히 핫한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걸 하셔도 마케팅을 잘 하신다면 성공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동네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요 토지, 예, 지금 요 바로 앞이 마을회관이거든요. 마을회관 바로 뒤편 토지예요. 그만큼 마을회관이 동네의 중심에 거의 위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위치도 상당히 좋으니까 이런 토지 한번 눈여겨 살펴보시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하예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 상가주택 부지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